예, 안녕하십니까. 아리랑 320 방송입니다. 여기 화원면입니다. 화원면. 화원 농협 있고 멋있네요. 화원장이라는데 한번 구경 한번 해봅시다. 와, 다 좋네.
이거는 이렇게 해서 딱 빼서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딱 하면 빨간불 들어와.
그냥 빠지는 거고.
나중에 파란불 들어와.
여기 가세도 있구만.
응? 가세, 가세.
야, 나무자는 가세라.
뭐 자른 가세다, 이거? 나무 자른 가세.
야, 나무자는.
예.
야,
네.
안에 들어 나오면 내가 결제 받아.
예, 예. 이거는 중소기업에서 나온 거예요.
이렇게 눌러도 나와요. 이렇게 하고 얘 눌러도.
다 있는 거잖아, 파이프렌치.
이것도요, 보면요. 이걸 아셔야 돼요.
네? 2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면 돼요.
우리나라 거라 좋아요.
이렇게 늘어나고. 옛날 건 그렇지 않죠. 돌리는 것도 틀리잖아요. 그렇죠?
아, 요거는 여기가 타요.
2만 원.
오래 이렇게 붙이면 얘는 금방 붙어요.
짜인 아니야? 짝퉁?
불이 세갖고 금방 붙어요. 연기가 안 나요.
잘 나와요. 그래도 요즘에 거는.
진짜 좋아요.
아, 현대자동차도 코로나 때문에 그 중단된 게 다 부품 때문에 중단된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철판도 못 듣는
철판을 못 뚫는다고요?
이거 나무 뚫는 거고 철판 뚫는 거 좀 검해.
이거 스댄 뚫는 거예요, 스댄. 스댄 뚫면은 철판 나가요.
깜짝이도 있어, 여가. 이가 깜짝이야.
요거 하나 갖고 다 자르는 거예요.
예?
요거 하나 갖고 뭐 스텐, 철판, 고무, PVC, 목재 다 뚫는, 이거 잘라지는 거예요.
이건 또 뭐야?
그건 자석이에요.
저 둘러봅시다. 예.
응.
예. 저 형님이 화원면에서 유명한 분이라던데 사실이요?
아따.
예?
<laughs>
예? 마스크 벗고 얘기하시오.
마스크?
화원면의 유지라면서 사실이요? 확실하게 얘기하시오.
에이, 뭐야, 유지다.
유지가 아니라 뭐예요? 주인이요?
아이, 농사짓는 사람이요.
아, 농사꾼이 화원면의 주인이지 누가 주인이다? 예?
그런데,
예? <laughs> 화원면의 주인이 형, 농사꾼이 주인이지 누가 주인이요? 예? 예? 아, 화원면 좋네. 화원면 사신 지가 얼마 몇 년 되셨어?
지금, 나왔고 어디에 가다 안 하고 여기 살고 있어.
나 그 이사 한 번도 안 가고라.
예, 예.
아, 어머니 아버지 때부터.
예.
와따, 화원면에 그 뼈를 묻으신 분이구만. 화원면을 위해서 큰 일을 하셔야 할 텐데 뭔 일하고 계시오? <laughs> 농사 말고.
농사 말고?
예. 화원면에 대해서 큰 일을 한번 해야지.
그렇게 확인해야 되는데, 무엇을 해야 할까라?
예. 예. 아, 이제 생각하면 길이 열리겠잖아. 예.
뭐, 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길이 있는 곳에 뜻이 있다고, 뭐, 일, 좋은 일 생길 거예요.
뭐,
예. 아, 또 노래방도 있고. 좋네. 오늘 장날인데 장이 죽었어요.
장이 벌써 떡비 시작에 떡비 시작. 아침 일찍 쓰고 하루 종일 안 살아, 여기는.
예.
이제, 예, 5일자.
예, 5일장에 5일장? 예, 그래도,
1일, 5일, 10일, 15일 이렇게. 5일자.
아, 조선소하고 연계가 돼야 되는지 조선소 사람들이 많이 안 타니까.
예, 그리고 요즘 마트로 다 가버려라.
예, 그래요.
예.
근데 농협 마트는 없어요.
있어, 있어.
아,
저쪽 이게 꺾어져 가면.
원래 농협 옆에 있는 건지 이상하게. 아, 좋았는데.
그, 하우스 여가 제일 번화가요, 여가.
아, 제일 번화가요? 아, 아.
예, 바로 앞에 버스가. 여기는 이제, 여기는 목포약국.
터미널, 목포야, 거기 터미널 한번 갑시다, 터미널.
예, 터미널.
예. 예. 아, 이제 건물 짓다가, 뭐, 데려버렸나? 예, 쇠만 올려놨네.
예, 빼대만 있어, 빼대만. 예, 농업마트.
예. 예. 여기가 터미널 한번 봐야죠.
예, 얘가 이제, 얘가 삼거리.
<laughs> 아, 상거리.
하면 옛날에 그, 삼거리 하면 낙지가 유명하죠.
무슨, 아, 그렇습니까?
예.
아, 화원면 삼거리. 예.
예, 화원면 삼거리.
화원면 삼거리.
횟집.
했지.
여기.
아따, 1번 가네.
응.
삼거리 했지. 예, 예, 예.
예, 1번. 1번.
연말 파격 조건, 예. 터미널 있는 데가 제일 또 번화가죠.
예, 예, 터미널.
사람들이 왕래하니까.
예.
예.
여기 중국집.
아, 중국집.
응.
아, 사천성. 사천성은 중국에가 그 성이 있어.
응. 예.
이게 광역시 하는 것처럼 뭐 무슨 성, 무슨 성.
응. 음. 음.
그래요. 그 중에 사천성이 있어요.
음.
도시 이름이에요, 도시 이름.
아, 도시 이름.
예, 사천성 도시 이름이에요. 예, 버스 타러 기다리고 있네.
예, 버스터.
예. 예. 버스 타러. 아, 씨. 아, 나도 해남에 가야 된디. 해남도 가야 되고, 진짜, 일터도 가야 되고.
음. 여기, 목포 간창가 몰라, 이거.
예? 예, 이거요?
목포.
물어봐요.
목포 안 가요.
사장님, 이거 목포 가요?
안 가요.
목포 안 가요? 어디 갑니까?
이거 양아리.
양아리, 어디 가십니까? 원래, 아, 조심하십시오. 예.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예. Yes, yes, yes. 예. 예.
이거 이제 버스 터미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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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터미널.
응.
아, 이거 목포 가는 버스가 아니라 양아리 가는 버스네, 양아리.
응, 양아리.
예.
그러니까 옛날에 양아리를 이제 단독으로 이렇게 버스 갔는데 지금은 손님이 없다 보니까 양아리 지역 갖고 원래까지 가더라고.
예. 예. 예.
저 원래가 저 목포 앞에 그 등대 있는 데가 원래가 거기까지 간다고.
예. 아. 예. 양아리 원래 노 부부께서 말씀하시구만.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정창이적 하면 끝나겠습니다. 예.
이건 이제 슈퍼센터.
아, 스폰.
최근에 이제 크게 이제 쓴 슈퍼.
예. 그게 섰네요. 예.
여기 보면 손님들이 거의가 <clears throat> 원주민이 아니고 외부 사람이 한 80%.
예. 예. 아, 외부 사람 80%? 다 조선소 일하는 사람들일까요?
전수한 사람들.
예. 또 이 원주민들은 또 세월이 가가지고 나이 드셔갖고 이제 이게 산으로.
아니, 이제 장이나 가죠. 인데 안 하다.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예. 세월이 오래되면 다 산으로 가지 않습니까? 돌아가셔갖고.
그러니.
예. 새로운 사람 들어왔는데 새로운 사람들은 외지에서 온 조선소 근무자들이 많이 있다. 예. 예. 근데 24시간, 아, CU가 제가 있구나. 24시간 맞다.
저 택시, 청년 택시.
예, 택시.